에스터 5장. 제3일에 에스터가 왕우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곳 어전 맞은편에 서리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보좌에 앉았다가 왕우 에스터가 뜰에 선 것을 본즉 심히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올을 그에게 내어미니 에스터가 가까이 가서 금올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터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고가 무엇이며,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에스터가 가로대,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우니, 왕이 선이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임하소서. 왕이 가로대, 에스터의 말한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의 베푼 잔치에 나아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에스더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선히 여기시거든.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나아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이날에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게가 대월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심히 노하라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 친구들과 그 안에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부성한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방백이나 신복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가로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사람 모르드게가 대궐문에 앉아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그 안에 세레스와 모든 친구가 이르되 50규빗이나 높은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게를 그 나무에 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나아가소서 하만이 그 말을 선이 여기고 명하여 나무를 세우니라.